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
아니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아니,
돈가스도 튀겨서 파는 거예요? 예? 아, 튀겨도 가격은 똑같고요. 이제 다음에 돈가스에서 먹자. 오늘은 치킨 반마리만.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거 치킨 반마리인데요. 아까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동진 돈가스 해가지고 저기 서울 은평구 대조시장 안에 있는 저희 돈가스 집인데 거기서 치킨 반마리만 팔더라고요.
치킨 파마리.
자, 우리 연서가 좀 많이 좀 아프다가 이제 몸 다 좋아졌고, 저번에 한번 라면은 치킨 하나 해준다고 그랬는데 반마리만 해서 5,000원짜리 4조각인데, <gasps> 4조각이 아닌데, 4조각은 4조각이다.
와!
이렇게 크게 줬다, 아저씨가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건 다.
이게 삼촌 먹어.
어?
이거는.
삼촌 이거 먹을래?
그래?
<laughs> 앉아서 먹어. 소리 좀 팍팍 줄여. 시끄러. 연서야, 형아 누나들이 연서 아프다고 얼마나 걱정해줬는데. 응? 고맙습니다, 헤이지. 다 나았어요, 해. 어? 이제 안 아파?
치킨 맛있어요.
<laughs> 똑바로 앉아서 먹으면서 봅시다. 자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럴까, 저기 냉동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튀기는데 한 15분 걸리더라고요. 거의 생닭을 튀기는 것 같은데 그런 집이 맛있긴 한데 좀 기다리는 게 좀 그렇죠. 어우, 바삭한 맛은 상당히 좋고, 근데 살짝 좀 매콤하다. 근데 좀 조금 맵지 않아?
응?
조금 맵지만 않아? 매콤하지 않아? 살짝?
응, 매콤.
살짝 좀 후추 같은 게 좀 들어가서 매콤한 것 같은데, 어우, 바삭한 거 진짜 좋다. 그래서 맛 어떤 것 같아요?
응, 응.
괜찮아? 어때? 최고야. 아. <laughs> 근데 우리 연서는 뭐 치킨은 다 최고지 뭐 치킨 중에 먹으면서 에이 별로야. <laughs> 연서 이게 맛있어? 네네 치킨이 맛있어? 응?
그럼요. 당연하죠.
뭐가 맛있어? 네네가 더 맛있어? <laughs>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같은데 길들 요거 좀 덜 맵기만 했어도 우리 연서 더 좋아했을 것 같은데. 바삭함도 좋고.
보통 닭집들이 <clears throat> 미리 닭을 튀겨놓고 그 다음에 손님들 오게 되면 살짝 한 번 더 데치는 정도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냥 바로 튀겨주는 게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. 기다리는데 우리 연서는 화장실 급하다고 먼저 왔네요. 너 살 빼면 삼촌이 맨날 맨날 치킨 사줄게. 응? 근데 뭐 낳고 나서 이렇게 먹으면 다시 원래대로지 뭐. <laughs> 일반 <clears throat> 프랜차이즈 닭집 같은 경우는 요렇게 닭가슴살 같은 게 염지 같은 거 하는데, 그런 거는 염지는 안 돼 있는 것 같고, 돼 있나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떨어뜨렸다. 뭐, 여기 5,000원씩이고요. 한 마리가 9,000원입니다. 상당히 저렴해서. <laughs> 야, 삼촌 뺏어 먹을까 봐 그러냐? 안 먹어, 임마. <laughs> 여기 어느 삼촌이 준다고 했잖아. 전통시장에서 이렇게 9,000원짜리 막 5,000원짜리 먹다 보면 솔직히 뭐 롯데리아나 그런 데서 돈 주고 먹으면 아깝더라고요. 호흡 불면서 진짜 올라간 말 시켜 먹으니까 맛있다. 우연수랑 같이. 참고로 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양념 소스 같은 거 살짝 줘가지고 같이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동네 전통시장 찾아보시면 이렇게 맛있는 데 많으니까요. 기회 되시면 맛있게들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아, 우리 연서 옛날로 다시 돌아왔어. 컴백. 아씨, <laughs> 돌아가고 앉아가지고 뺏어 먹을까 봐 그러냐? 아이, 치사한 놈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